네, 안녕하세요. 빈스킴, 아, English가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어, 맥스에프씨의 김범수입니다. 오늘 사실 대구의 카를로스 도요타 코리아라는 곳에서 카를로스 도요타 선수를 한국으로 초빙을 해서 주짓수 세미나를 엽니다.
카를로스 도요타!
거기에 맥스에프씨에서 링 아나운서를 하고 계신 서호진 관장님께서 주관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는데 거기서 제가 통, 통역 업무를 부탁을 받았어요. 곧 대구로 이동할 거예요. 아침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비가 좀 그친 상태이네요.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여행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에 주차를 해놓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있는데 여기 근처라고 했는데.
아, 예.
Hello, how are you, man?
<laughs> Say to say hello to everybody.
Hello, everybody.
<laughs>
Hello.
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딱 찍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저희 컨텐더 칸스포츠. 예. 이용복 관장님이 좋아하시겠네요. <laughs> 맥스에프씨의 심판 본부장님이신 권영국 본부장님께서 여기 모습을 예 <laughs> 보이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laughs> 오늘은 주짓수 도복을 입고 입으셨네요.
네, 어울립니까?
예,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블루벨트로 이제 승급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세미나 장소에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카를로스 도요타 선수의 어, 뭐라고 불러야 되죠?
Professor죠.
Professor.
네, professor.
카를로스 도요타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이라고 하는 게 맞죠?
그럼 앞으로 그냥 존칭은 그냥 교수님으로 한글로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를로스 도요타 교수님과 함께 진행하는 세미나 두 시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Feel right now.
I feel very good because uh, I like come Korea. It's a very good country, very good food. I have uh, very good friends here, so special for me come here. Very good to me. So hello guys, I'm here one more time to this, this time not to fight, but this time is for do seminar. So I'm very happy to come in Korea again. So my fans, my students, I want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in here one more time.
아.
Thank you.
카를로스 도요타 코리아였나요? 좀.
총괄본부장이고요. 제가 카를로스 도요타 professor를 알게 되고 서로 이제 주짓수의 그 추구하는 점을 얘기를 하- 나누다 보니까 이 카를로스 도요타 professor는 내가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겠다 싶더라고요. 내가 카를로스 도요타 팀을 한국에서 마음이 맞는 관장님들하고 같이 같이 하겠다. 그래서
그럼 오늘 승급 테스트와 세미나가 공식적으로 카를로스 도요타 코리아에서 주관하는 첫 번째 행사가 되겠네요.
일 회죠. 일 회죠. 카를로스 도요타 일 회죠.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진정한 팀이 됐다는 거에 의의를 두기 때문에요. 앞으로 세미나 참가의 인원들이 뭐 오십 명, 육십 명, 백 명 막 이렇게 점점 점점 늘어날 때까지는 주짓수의 심도 있는 그 의미 자체를 계속 좀 전 더 파고 들어가려고. 박수!
Everything again.
자, 모든 걸 한 번 더 복습을 해볼게요.
This grip for here.
손을 발로 바꾸시는 거예요. 엉덩이를 들어서. 근데 매일매일 트레이닝 하시다 보면요.
And if I miss the armbar, I go the sweep.
그리고 armbar를 놓쳤을 때 sweep하는 타이밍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에 상대가 가드가 좋은 사람이면요, 여기서 일어나려고 할 거예요.
So I sit up.
I want to triangle. 아니 그냥 한국말로 하면 그냥 아. <laughs> 트라이앵글. 아, 트라이앵글 잡고 싶은데 다리가 짧아요.
이. Uh, he wants to try a triangle choke. So like the
Short short leg, short leg.
So like,
Yes.
the normally turn.
보통은 짧은 다리가 있는 사람들은 트라이앵글을 많이 시도를 안 하는데요.
Close the leg.
Leg 이렇게 close 할 수 있어요.
Sometimes he can, sometimes, sometimes he can close.
아, 세미나가 끝났고요. 이제 저녁 먹고 돌아가야죠. 네, 아우 두통이 오네요. 두통약 하나 좀 먹고 가야겠습니다.